아, 이렇게 꿀을 처음에 이렇게 바르고
Hı hı.
그리고 살짝 카이막을 얹어가지고 뭐 예상했던 건 그렇게 다르진 않네요. 오, thank you. 오, 바로 움직이네, 배가. 오. 안녕하세요, 푸드투어리스트 김선훈입니다. 오늘 이스탄불 첫 번째 아침이에요. 그래서 터키 아침 식사 되게 유명하잖아요. 아침 식사 한번 먹으러 가려고요. 오. 여기가 제가 어젯밤에 하루 딱 6시간 있다가 잤거든요. 근데 첫 번째 느낌 터키가요, 이스탄불은 그냥 유럽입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뭐 대단하게 다른 무언 새로운 걸 기대했었는데 생각보다 엄청 유럽이에요. 그냥 유럽. 여기 고양이 밥으로 막 마카로니 같은 것도 있고 그러네요. 먹다 남긴 것들을 그냥 주기도 하고 그러나 봐요. 그리고 이쪽에 사료도 있고. 이쪽 탁심이나 인근 신시가지에는 언덕이 많습니다. 언덕 많이 걸어가지고 뭐 레스토랑 있는 골목으로 왔어요. 네, 다 왔네요. 이 앞입니다. 뭐라고 있는 거예요? Yiğit Sofram? <laughs> 놀라 엄청 많이 쌓여있네. 이것저것 좀 시켜보려고 그러는데 세트 메뉴가 딱 들어오네요. 메뉴 쪽에 두 명께 150리라라 그러고요.
Size tavsiye ederim. Haşlanmış yumurta tereyağında kavruluyor. Baharatları var içerisinde.
Hı hı.
네, 여기 세트 메뉴에는 뭐 대단한 게 다 들어가 있진 않아 가지고요. 이쪽에서 단품 메뉴 중에 그 할루미 치즈라고 그 키프로스에 있는 거 있죠? North Cyprus에 있는 거. This one is halloumi, right? 헬룸 치즈 들어간 이 dish 하나 시키고, 그리고 여기 유명한 달걀하고 토마토 들어간 메네멘이라는 거, 이거 유명한 터키 음식이거든요. 이거 하나 시키고요. 그리고 오늘 온 목적 중에 하나인 괴즐레메 하나 시키겠습니다. 시금치 들어간 걸로 시킬까 뭐 한 생각 중이에요. 음식 준비해 주시고 계시네요. 와, 아, 냄새 엄청 좋네요.
Hı.
차도 준비해 주시고요. 예, 이게 그 토마토하고 egg로만 그 달걀 넣은 메넴하고요.
Hı.
그리고 just Turkish cheese, and 이게 카이막이죠.
Just cheese.
쬐끄만 카이막 나오고, 그리고 샐러드 같이, 이거 무슨 그리스 음식 같아요. 또 많이 겹치죠, 음식이. 그래서 샐러드 있고, 여기가 이제 이거 뭐죠?
And hellim.
한국에도 많이 수입되죠. 이거 키프로스, 사이프러스 그 할루미 치즈입니다. What is the name in Turkish?
Hellim.
헬름 치즈라고 하는데요. Afiyet olsun.
Olsun.
Also. 잘 먹겠습니다. 빵부터 먹을게요. 이건 어떻게 구운 거 같죠? 구운 거 빵 같은 거에다가 바게트 같은 거 아래쪽에 있고요. 이게 맛있어 보니까 이거 먼저 먹겠습니다. 되게 냄새가 좋네요. 한번 먹어볼게요. 오.
Wow. 치즈 맛 되게 강하네. 체더 치즈가 많이 들어가지고요. 달걀하고. 근데 거기에 토마토, 신선한 토마토가 잔뜩 들어가서 같이 섞여 놓은 그런 음식입니다. 그러니까 팬 위에서 이렇게 치대면서 만드는 것 같아요. 맛있네요.
Afiyet olsun.
Thank you very much. 냄새 엄청 좋습니다. 이게 괴즐레메고요. 피타 치즈하고 시금치 들어간 거 안에 보이죠? 맛있겠네요. 한 입 먹어볼게요. It tastes so strong. 아, 여기 피타 치즈가 맛이 굉장히 강하네요. 보통 피타 치즈 하면은 이렇게 cubic으로 썰린 그런 그리스 캔, 그 병에 든 거 많이 먹잖아요. 근데 이 피타 치즈는 향이 굉장히 강하네요. 그리고 겉에 이런 랩 같은 거 겉에 한번 기름에 둘른 데다가 한번 구우니까는 아주 훌륭하네요, 조화가. 치즈가 피타 치즈 안에 들은 게 되게 짭짤하고 향이 강하고 맛있어가지고 딴 치즈 관심 생겼어요. 터키 치즈는 지금 처음 먹거든요. 이거 치즈라고 하는데 연성 치즈인 줄 알았는데 되게 뭐 버터처럼 갈리네요, 치즈가. 이쪽 빵이랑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야, 요건 그냥 유럽에서 흔히 먹는 그런 치즈들 중에 하나 같은 그런 맛입니다. 그리고 할루미 치즈, 이거 채식하시는 분들 많이 먹죠? 고기 대신에 샌드위치 만들 때 많이 먹는 거. 이거는 한국에서 수입되는 거랑 거의 비슷하네, 맛이. 맛있습니다. 저 이거 좋아해가지고 자주 구워 먹거든요. 근데 이 치즈들이 대체로 여기가 전부 다 염도가 높네요, 되게. 유럽 치즈 레벨하고 거의 똑같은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여기 샐러드 같은 거를 살짝 했는데 드레싱에 오일이 살짝 돼 있는데 여기 고춧가루가 보이네요. What is the dried fruit? 아, 올리브? 아, 올리브가 쪼글쪼글하구나. 맛있네요, 이거. 올리브 짭짤한 좋네. 야, 여기 그냥 추가로 추천해서 그냥 촬영하는 김에 하나 그냥 시켰거든요. 근데 오렌지 주스가 장난 아니네요. 착즙 주스인데 기본적으로 한국에 수입되는 그런 오렌지 착즙 주스랑 향이 달라요. 엄청 신선한 향이 막 계속 올라옵니다. 오. This orange juice is really great. Wow.
Fresh oranges.
I love everything. Thank you.
Here's your meat.
Thanks. 네, 친구가 카이막 먹는 시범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아, 이렇게 꿀을 처음에 이렇게 바르고, 그리고 살짝 카이막을 얹어가지고 뭐 예상했던 건 그렇게 다르진 않네요. 오, thank you. 엄청 달달하네. 꿀이니까 당연히 달죠. 근데 이게 뭔가 저는 그냥 완벽하게 clotted cream인 줄 알았는데 조금 다른데요, 느낌이? 그냥 부드럽게 녹은 아직 완전히 흐르지 않는 버터를 갖다가 먹는 그런 텍스처입니다. 굉장히 부드러워요. 맛있네요, 이거. 근데 이것 자체는 굉장히 특별한 향이 나거나 하진 않습니다. 텍스처가 되게 버터랑 유사한 질감이에요. 그리고 맛은 꿀이 대체로 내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맛있네요. 네, 터키에서 아침 식사 첫 번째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가격이 전부 다 해서 11,000원쯤 나온 것 같아요. 예, 제법 싼 편이죠. 그래도 맛있게 잘 먹었고요. 앞으로도 꾸준히 그냥 뭐 세트 메뉴 말고 이것저것 단품 주문해봐가지고 터키 음식들 한 번씩 다 먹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고양이들 잔치 열렸네. 오늘 역시 날씨 엄청 좋네요. 하늘 새파랗습니다. 구름 한 점 없고요. 이번에는 아시아 파트에 가서 맛있는 스트리트 푸드 같은 거 있으면 한번 먹어보고요. 그 주변에 유명한 장소들 한 번씩 둘러보려고 합니다. 그럼 한번 출발해 볼게요. 예, 페리 타러 왔어요. 바닷가 경치 좋네요. 저쪽 터미널인가 봅니다. 오, 경치 끝내주네. 오늘은 바람도 적고, 여기 낚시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네요. 파도가 꽤 넘실넘실 거리네요. 쬐꼬만 배들이. 이 바다에 보이세요? 이거 떠있는 거 다 해파리거든요. 해파리 엄청 많아요. 이거 쏘이면은 엄청 아픈데. 와, 저렇게 해서 찌를 저렇게 멀리 던지시네요. 네, 페리 터미널에 페리 타러 왔습니다. 이게 교통카드로 그냥 진입을 했는데 저도 그냥 같이 들어왔네요. 이게 여러 번 찍을 수가 있나? 네, 페리 왔네요. 이제 타고 한번 이동해 볼게요. 근데 잠깐 지진이 있었나 건물이 막 흔들리더라고요. 오, 바깥에 나와가지고 잠깐 놀면서 바다 한번 건너보겠습니다. 오, 바로 움직이네 배가? 오.
It's the first one.
That one is the first one, and the Galata Bridge is back there.
Galata Bridge is different.
Different one.
That's going to the Golden Horn.
이게 페리가 터미널이 여러 개여가지고 몇 번씩 들렸다가 사람 승객들을 다 모으고 이동하는 모양이에요. 아, 여기가 그 Old Center 쪽이었나 보네요. 지금 정차했던 데, 정박했던 데가요. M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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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도착한 것 같네요. 이쪽 아시아 파트고요. 저쪽이 이제 유럽 파트고요. 바로 이동할게요. 아, 경치 하나 진짜 오늘 날씨 하나 진짜 끝내줍니다. 오.